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나모롤 핸드폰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우선 이렇게 열고 시나모롤한테 전화를 해볼게요. 따라라라라랑. 여보세요. 시나모롤 아까 왜 전화했어? 응? 나, 나를, 너가 원하는 코디로 꾸며주면 안 될까? 알겠어. 끊어. 띡. 자, 내가 원하는 코디로 한번 꾸며볼게요. 오늘은 여름이 다 돼가니까 여름 코디로 한번 꾸며봐야지. 다 꾸몄다. 시나모롤한테 전화해야지. 마르르르릉. 시나모롤 다 꾸몄어. 보러 와도 돼? 물론이지. 알겠어. 보러 갈게. 보러 왔다가 다시 갔다. 이제 시나모롤을 정리해볼까? 스퀴시북 만드는 법은 유튜브에, 유튜브에 쳐가지고 한번 보세요. 안녕.